환 씨는 지난 7월 26일 화재 때문에 전신 63%의 화재를 입으셨는데 주로 안면부하고 가슴 위쪽에 있는 목 경부, 그리고 양쪽 손과 상완부, 그리고 양측 대퇴부하고 하지, 발, 손, 그리고 엉덩이 부분, 등 쪽 위쪽 부분을 63% 화상을 입으셨고, 현재까지 4, 5차례 정도 가피절제술과 자기 피부 이식술을 받으셨는데 앞으로도 특히 내일 한 번 더 수술을 받으실 예정이고, 반응 구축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상처 부분을 수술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1, 2년 정도는 자기 화재로 인한 흉터를 치료하기 위해서 재활치료라든지 물리치료, 그리고 반응 구축이 생기면은 그걸 풀기 위한 수술이 아마도 수차례 더 있을 것 같고.
처음에 갔을 때 보는 순간에는 제가 아버지지만은 죽으라 싶 감당이 안 되겠더라고. 차라리 죽어라. 그 당시에 우리 딸이 진짜 불구되는 줄 알았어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화상 환자 같으면은 남자아이하고 딸인데 저걸 세월이 흘러갖고 내가 저걸 두고 먼저 죽을 수가 있는가. 그런 마음에 독한 마음 먹고 그냥 차라리 죽어버리라. 한순간 막 죽으면 한순간에 내가 참 진짜 억장이 무너지는 마음이겠지만은 나는 그걸 갖다가 없이 살아도 불편한 걸 못 느꼈는데 그냥 막 그 현실에 맞춰서 살면 되는데 그런 내 생각이었고 자식들한테까지는 그 생각을 못했어요. 그래서 항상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
걸 그냥 항상 얘기를 하죠.
그냥 방 두 칸짜리에다가 그래 살고 싶어요. 다른 꿈 없어요.